현재 외신으로부터 시작된 소위 찌라시 같은 축구 대표팀 보도가 정식으로 인정되면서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으며 대한민국 대표팀의 앞길이 우려되는데요. 특히 손흥민과 이강인이 싸우는 가운데 손흥민의 손가락 탈골이 왔다고 보도가 나왔고, 이는 한국 대표팀의 기강해이를 비롯한 온갖 추측 혹은 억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일부 관계자들은 손흥민과 이강인이 싸웠다는 말에 의문을 표하며 반전을 제시하는데요. 또한 손흥민이 국대 은퇴를 내비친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전혀 다른 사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과 이강인의 대표팀 내부 주먹다짐 논란은 전혀 뜻밖의 대반전이 있다고 하는데, 국가대표팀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태의 진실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국 매체 더선에 따르면 대한민국 대표팀은 4강 요르단전 매치 전날 저녁 식사를 했는데 젊은 선수들이 탁구를 치려고 일찍 일어났고 그 가운데 싸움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젊은 선수 중엔 이강인이 있었으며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다그치다 싸움나 탈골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싸움 과정에 대한 자세한 과정이 알려지기도 전에 국내에 보도가 나갔는데, 이런 뉴스가 나가자 맨 처음에 국내의 누리꾼들은 더선의 보도를 누가 믿냐고 비웃었습니다. 대부분 가십거리를 다루고 자극적인 기사를 쏟아내는 영국의 가벼운 매체가 뭘 알겠냐는 것이고, 그것도 한국이 아닌 영국의 매체에서 그런 보도가 나간 것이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보도에 대해서 국내의 일부 언론은 대한축구협회가 맞다고 인정했다는 겁니다. 진짜 요르단 4강 전날에 싸움이 났으며 선수들이 감정 상하는 사태가 벌어졌다는 것이며, 그 가운데 이강인, 손흥민 등이 싸움에 개입되었고 손흥민 탈골이 일어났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손흥민과 이강인은 그날 이후 거의 대화도 하지 않았고 감정이 크게 상한 상태였다는 겁니다. 게다가 경기 이후에 이강인의 모습을 보면 과도하게 자신의 잘못이라고 말했다는 주장이 나왔는데, 사실 경기 중 이강인의 잘못은 별로 없었지만 그 전날 싸워서 팀 분위기를 망친 것이 이강인이었다면 이러한 경기 후 이강인의 말은 앞뒤가 맞는다며 싸움이 났던 게 사실이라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또한 손흥민 역시도 아시안게임 이후에 주장 역할을 제대로 못한 것 같다고 했는데, 이는 선수단이 결국 마지막 날에 싸움이 났는데 이걸 자신이 컨트롤하지 못했다는 뜻이 됩니다. 결정적으로 손흥민은 감독님이 저를 다시 뽑을지 모르겠다며 간접적인 은퇴 의사를 폈습니다. 이는 주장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며 실제 싸움이 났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결정적으로 영국에 도착한 손흥민은 아시안컵 이야기를 꺼내자 손사래부터 쳤습니다. 보통 손흥민은 컵 대회에 떨어지더라도 해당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멘트를 하는 게 일반적인데, 유독 이번 아시안컵 대회 이후에 손흥민은 뭔가 크게 상처를 받은 듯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실제 과거 팀 내에 손흥민과 김민재의 문제가 불거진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김민재가 손흥민 인스타를 갑자기 언팔했고 둘의 사이가 벌어졌다는 루머가 돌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김민재에게 곧바로 전화해 사태를 수습했으며 둘의 오해를 풀었다고 합니다. 손흥민은 항상 대표팀으로 뛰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
늘 국민들을 위해 뛸 수 있어 행복하다고 했는데 이번 아시안컵 이후에는 아예 언급조차 꺼려하는 상황은 손흥민답지 않다는 것입니다. 결국 대한축구협회가 이 사실을 인정해버리면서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듯한 상황이 전개가 되었고, 아시안컵 탈락 비난의 화살은 당장 이강인을 비롯한 한국의 일부 선수들에게 집중 포화로 연결되었습니다. 일단 요르단 4강전이 형편없었다는 것은 바로 선수단 간의 싸움이었기 때문이라는 말이 나왔고, 아무리 한국 선수들이 방전이 되었더라도 호주를 이겼던 한국이 그렇게 허무하게 질 건 아니었는데 팀 내 분위기가 망가지면서 선수들의 감정이 상했고 이는 경기력에 영향을 끼쳤다는 것이죠. 2018 월드컵에서 크로아티아는 연장전 120분을 3번이나 했지만 결국 결승까지 올라간 것은 체력도 중요하지만 팀 내 분위기와 정신력, 전술 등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요르단전 4강은 결국에는 선수들 내분으로 인하여 자멸한 게 아니냐는 분위기가 나온 것이죠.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자 곧 온라인에서는 당장 젊은 선수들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이강인의 인스타 등에는 많은 축구 팬들이 몰려가서 비난을 퍼붓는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일부 누리꾼은 이강인은 스페인에서 대부분 학창시절을 보낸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 한국적인 정서가 맞지를 않으며 시합 전후에도 선배들에게 대놓고 불만을 표현한다고 했는데 이 가운데 손흥민이 기강을 잡으려고 하자 이강인이 열받아서 대든 게 아니냐는 추측을 했습니다. 실제 이강인은 스페인을 모국어와 같이 사용할 정도로 스페인 문화권에 더 가까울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기존 30대 선수들과 20대 선수들은 세대 차이라는 게 반드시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는 비단 지금 문제가 아니고 과거 2002 월드컵을 비롯한 각종 전설의 멤버들에게도 일어난 문제인데, 히딩크가 선후배 사이에 반말을 쓰라고 한 뒤에 어린 이천수가 주장 홍명보에게 명보야 밥 먹자 하고 한 것은 지금에는 우스갯소리로 유튜브 소재로 쓰이지만 당시엔 엄청난 문제를 일으켰다는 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가 현재 대표팀에도 존재하는 것이고 세대 차에 더해서 문화 차이까지 공존하다 보니 대표팀의 선수들 싸움이 발생했고 손흥민 손가락 탈골에 이어 분위기가 최악으로 치닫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선수들의 잘못으로 몰아가는 가운데 일부 관계자들은 전혀 다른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손흥민과 이강인이 싸웠다는 부분에 대해 사실인지 전혀 확인이 안 된다고 한 겁니다. 더선 보도가 사실이라고 했을 때 더선은 손흥민과 이강인이 직접 싸웠다는 말이 없으며 탁구를 치려는 젊은 선수들을 제지하는데 싸움이 났고 이들은 서로 엉켰다는 겁니다. 이를 손흥민이 제지하려다가 도중에 탈골이 났다는 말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오히려 맥락으로 봤을 때에는 손흥민이 주장으로서 탁구 치러 가는 것을 애초에 저지했을 수 있으나 물리적인 싸움으로 번진 것은 손흥민이 아닌 다른 고참급 선배들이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크고 손흥민은 이것이 싸움으로 번지자 말리다가 손가락을 다친 것으로 보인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또한 제기되는 것은 이러한 다툼은 선수들 간에 흔하게 일어나는 싸움이라는 겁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도 대부분 20대나 30대 초반인 젊은이들끼리 있다면 자주 부딪힐 수 있으며 그 가운데 감정이 격해지면 멱살잡이나 약간의 물리적 충돌이 있을 수 있지만 심각한 건 아니란 거죠. 선수들의 얼굴에 타박상이 있거나 할 정도로 물리적 충돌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실제 손흥민은 손가락을 다치긴 했지만 영국에 돌아와 환상적인 어시스트를 기록할 정도로 경기력에는 아주 큰 영향을 주지 않아서 매우 큰 부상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선수들이 4강까지 어떻게든 올라오면서 끈끈하게 협력하고 분위기도 역대급으로 좋았는데 겨우 탁구 치는 문제로 4강을 망칠 정도로 다툼이 크게 일어났다는 것도 신빙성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갑자기 손흥민과 이강인이 서로 싸웠고 이강인 인스타에 난리가 나버렸는지에 대해 일부 누리꾼들은 대한축구협회가 해당 사안에 대해 인정해서 이런 소문이 들불처럼 번졌다고 하는데요. 보통 이러한 사소한 내부 문제는 입단속을 하거나 재발 방지를 위해서 내부 회의를 하는 상황인데 언론에 곧바로 이를 사실이라고 알린 것은 가십거리로 넘어갈 일이 공연히 커져버렸다는 겁니다. 당장 협회가 공식적으로 싸움 난 걸 인정하게 되면 비난은 선수들에게 고스란히 쏟아지는 것이며 선수들 입장에서는 실제 싸움을 했기 때문에 뭐라고 핑계댈 수 없는 상황에 봉착하는 겁니다. 별거 아닌 싸움이라고 해도 그게 경기력에 영향을 끼쳐 요르단 4강의 탈락 원인이라는 지적을 받게 되면 선수 입장에서는 그저 죄송하다, 제 잘못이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선수들 책임이 돼버린 것이죠. 하지만 많은 누리꾼들은 이에 대해 본질적으로 4강은 클린스만의 문제가 훨씬 크다고 지적합니다. 이 문제를 선수들 탓으로 돌리려고 하지만 실제 한국 축구의 문제는 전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며 클린스만의 경질을 비롯해 협회의 문제가 조속히 해결돼야 하는데 괜한 언론 보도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필 4강 전날에 있었던 일만 대서특필되며 보도된 것은 더욱더 의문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선수들은 모든 것을 자신의 잘못이라며 스스로를 탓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협회에서는 되려 이런 식으로 언론에 알린다면 선수 보호는 전혀 되지 않아 정반대의 모습이 돼버렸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선수단 내 싸움이 났다는 것은 단연 감독 책임이 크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감독이 선수들의 상태를 세밀하게 체크하고 컨트롤한다면 선수들은 자신의 행동을 조심하게 되는데 사실상 클린스만이 방임해버리니 선수들끼리 마음대로 행동하다 싸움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이야기에 대한 진실은 아직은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아 추측만이 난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과연 앞으로 축구대표팀이 클린스만 문제를 비롯해 다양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